안녕하세요. 일주일 만에 인사드리는 우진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본부장님과 알려드렸던 이사 대책에 대한 내용, 오늘은 각 사업 담당자분을 만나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도시재생 뉴딜 엠씨잖아요. 그럼 저의 이 열정 느껴지시나요? 자, 그럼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아, 반갑습니다. 아니, 지난번에 본부장님이 그렇게 추천을 해주셨어요, 우리 부장님을. 네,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LH 도시정비사업처 부장 정호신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반갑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본부장님께 이사 대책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은 들었는데 세부 내용에 대해서 너무 복잡하고 어렵더라고요. 오늘 부장님께서 잘 설명해 주실 자신 있나요?
네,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그럼 궁금한 것들 샅샅이 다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업 유형 중에 공공직접 시행 정비사업이라고 있던데 이건 어떤 사업인가요?
공공직접 정비사업은 주민 동의를 거쳐 엘에이치와 같은 공기업이 재개발 재건축을 직접 시행하고 사업계획, 분양계획 등을 주도하여 신속히 추진하는 사업입니다.
근데 저는 사실 이 신속히, 신속히라는 말을 믿지가 않아요. 뭐 신속 배달 이런 말 많잖아요. 확실히 진짜 빠르게 진행이 되는 거 맞나요?
우진 씨, 혹시 재개발 사업이 보통 몇 년 정도 걸리는지 알고 계신가요?
보통 십 년 이상 걸리잖아요.
단편적으로 말씀드리자면 기존의 십삼 년에서 오 년으로 단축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공공직접시행 정비사업 시행 시 조합총회, 관리처분 인가 등이 생략되고 지자체 통합심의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십삼 년 이상 걸리던 사업이 공공이 시행함에 따라 오 년 이내로 단축된다고 하니 굉장히 놀랍습니다. 이렇게 공공이 직접 시행하는 정비사업으로 공급되는 물량은 얼마나 되나요?
향후 오 년간 총 십삼만 육천 호의 주택공급 부지를 확보할 계획입니다. 서울에 총 구만 삼천 호, 경기 인천에 이만 천 호, 지방광역시에 이만 이천 호를 공급할 부지를 확보할 계획입니다.
이 저 같은 이제 수도권의 무주택자로 살고 있는 사람도 집을 가질 수 있다는 내용이잖아요. 그렇다면 제가 질문 한 가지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공공 직접 시행 정비사업은 어떻게 진행이 되는 거죠?
조합이 사전 컨설팅 결과를 토대로 해서 조합원의 이분의 일 동의를 받아 공기업의 공공직접 정비사업 시행을 제안하면 공기업은 지자체 정비계획 변경을 신청하게 됩니다. 이후 일 년 이내에 조합원 삼분의 이의 동의를 갖추면 지자체는 정비계획을 확정하고 공공시행자를 지정하게 됩니다. 그 후 우선 공급권 부여, 현불 선납, 약정, 시공사 브랜드 선정, 통합심의, 그리고 착공 순으로 사업이 진행되게 됩니다.
간단하게 정리를 하자면은 조합에서 제안을 하면 공공시행자가 검토 후에 지자체 계획 변경 신청을 하고 조합의 동의를 거쳐 사업이 확정되면 부지 확보를 하고 인허가 후에 착공에 들어가게 되는 거군요. 근데 이렇게 지어지는 아파트의 이름은 다 LH 아파트가 되는 건가요?
네. 아니요, 아닙니다. 시공사 브랜드 선정 권한은 주민들에게 부여되기 때문에 공공이 사업을 시행한다고 해서 전부 LH 아파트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네. 주민이 선정한 브랜드를 아파트로 지어지는데 공공이 시행해서 신속하기까지 하니까 뭐 거의 일석이조에 꽁 먹고 알 먹고 뭐 이런 느낌인데요? 공공 직접 시행 정비 사업을 시행하면 사업 기간도 단축되고 주민들이 원하는 브랜드로 지어질 수도 있는데 그 외에 또 다른 장점은 없을까요?
그 외에도 많은 장점이 있습니다. 공공 직접 시행 정비사업은 다양한 혜택으로 토지 등 소유자들의 걱정을 덜어드리고 있습니다. 첫째, 용도지역 일 단계 종상향 또는 법적 용적률의 백이십 퍼센트 상향을 적용하게 됩니다. 둘째, 토지 등 소유자에게 십에서 삼십 퍼센트 포인트의 추가 수익을 보장하고요. 셋째, 재건축은 구 퍼센트, 재개발은 십오 퍼센트의 기부채납 비율을 완화해서 적용하게 되고, 넷째, 현물 수납 시 양도세 비과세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재건축 초과이익 부담금과 재건축 조합원 이 년 거주 의무도 미적용됩니다.
부장님, 제가 아직 멀었나 봅니다. 자세히는 모르겠지만 규제가 완화되고 수익이 보장되고 사업 리스크도 공공이 부담한다고 하는 거 보니까 혜택이 많은 것 같은데 저처럼 이 영상을 보고 사업에 대해 조금 더 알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기존 정비구역 또는 정비예정구역, 재개발 같은 경우에 주민대표가 컨설팅 신청을 하시면 저희 LH 등 공공에서 건축 계획을 수립하고 그 수립을 통해서 사업성 분석을 해드립니다. 기존 정비사업과 차이를 비교해 보시고 주민들이 사업 방식을 합리적으로 결정하시면 되고요. 관련 내용은 공공주도 삼공팔공 플러스 통합지원센터에서 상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일육칠공 삼공팔공입니다. 자, 이제 정리할 시간입니다, 부장님. 예, 마지막으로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요즘 내 집 마련을 할 때 영끌이라고 표현을 많이 하잖아요. 이렇듯 요즘 많은 분들이 주택 문제로 걱정이 많으십니다. 이번 공공 직접시행 정비사업은 많은 분들의 주택에 대한 불안 심리를 해소하고 신속하게 사업이 진행될 수 있도록 마련된 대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대책을 마련해 놔도 국민 여러분의 관심이 부족하면 제대로 성과를 낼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국민 여러분들께서 공공 직접시행 정비사업에 대한 많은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LH도 사업이 잘 진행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확실히 부장님의 그 진심 어린 말을 너무나 잘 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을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댓글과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영상에 대한 궁금한 것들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저희가 어떤 걸 드리죠?
댓글을 남겨주신 분 중에 이십 분을 추첨해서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상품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